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또 다시 일부터 십까지 시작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
오십육, 오십육, 오십육. 여기까지예요.
그렇지. 다시 일부터 십까지 시작.
일, 이,
거기까지.
다시 한다. 다시 한다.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어요라 그래서 내가요. 다시요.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이거 봐. 써요 이렇게 튀어나오잖아. 다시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그리고 들어가는 거야, 혀가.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써요 이렇게 또 튀어나오잖아. 다시 봐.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 아, 다 했어요.
다시 다 했어요.
다 했어요.
써요 아니고 써. 써. 써.
써.
혀 써 아니야. 써.
써.
써. 혀 여기를 오지 마. 나오지 마. 입, 이, 이 밖으로 나오지 마. 이 밑에서. 미, 이 밑에서 써. 혀 튀어나오지 마. 써.
써.
입은 크게 벌려도 되는데 튀어나오지 않게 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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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 이거잖아 너는. 여기 붙어 있잖아. 이빨에 혀가 붙으면 안 된다니까. 혀 이빨에 이렇게 나오면 안 된다고. 다시 써.
써.
써잖아 너는. 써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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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넌
써.
또.
써. 써.
써잖아 너는.
써. 써.
또.
다 했어요. 했어요.
써요 아니고 써.